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집입니다. 너와 나의 집 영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집의 위치가 표시되고 있네요. 경상남도 창녕군 영산면 동리 이백사십사 다시 구 번지입니다. 생활권이 무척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마당은 조금 작지만 주택 상태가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와 시장 등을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드론 영상 감상하겠습니다. 큰 길을 따라가다 보면 바로 면사무소가 나오고 생활권이 꽤 큰 편입니다. 아파트도 여러 군데 보입니다. 도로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산은 함박산입니다. 오늘의 집까지 가는 길입니다. 주유소 뒷길을 이용해서 들어가게 되네요. 도로가 좁기 때문에 차량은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이 물건집입니다. 담장이 높은 편이네요. 담장이나 건물의 외벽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앞쪽은 벽돌로 마감을 해 놓았습니다. 마당은 작지만 작게 텃밭 부분도 있네요. 창고도 있습니다. 창틀도 교체가 돼서 깔끔해 보입니다. 오른쪽에 판넬로 지어진 창고도 보입니다.
현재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관리는 잘 돼 보입니다. 마당 안쪽이 잘 안 보이는데요. 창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건물인데 화장실 또는 창고처럼 보입니다. 마당에 작은 텃밭을 만들어서 사용 중입니다. 측면 부분이네요. 경계입니다. 건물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도로가 있는데 현황도로입니다. 창녕군청까지는 십칠 분 걸립니다. 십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영산 아이씨까지 가는 길입니다. 일 점 칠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서 차 타고는 이 분 걸립니다. 면사무소는 걸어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주변에는 학교나 병원, 마트, 시장 등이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 자연 녹지지역, 도시지역, 자연취락지구, 문화재보존영향 검토 대상 구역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 삼십이 점 구 평입니다. 토지 가격이 비싼 편이네요. 감정가가 삼천오십이만 원입니다. 조적조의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가 됩니다. 경남 창녕군 영산면 동리 이백사십사 다시 구 번지입니다. 창원지방법원 밀양지원이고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열 시입니다. 감정가는 이천육백팔십오만 칠천육백 원이었는데 두 번 유찰됐습니다. 현재 최저가는 천칠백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토지의 처음 감정가는 삼천오십이만 원이기 때문에 최저가는 감정가의 오십육 퍼센트가 되는 금액이네요. 현재 소유자가 직접 거주 중이기 때문에 지료를 받을 수 있을 듯합니다. 최저가가 감정가의 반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잘 낙찰받는다면 수익성이 좋을 듯합니다. 지료를 내지 않는다면 법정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도 있고요. 건물 상태가 좋기 때문에 토지만 저렴한 금액으로 매수한다면 여러모로 이득이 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럼 너와 나의 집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